안녕하세요. 개미들의 형 개미형입니다. 이번 영상은 테더 도미넌스를 가져왔고요. 이 테더 도미넌스는 비트코인과 반대로 움직이죠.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우리가 믿고 보는 차트로 볼 수는 없지만 꼭 참고해야 되는 차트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요. 테더 도미넌스의 전체적인 흐름에서의 지금 현재 위치 그리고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에 대해서 빠르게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좋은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힘이 됩니다. 어제 제가 제 텔레그램 방에 비트코인 차트를 이 TradingView view only 기능으로 해서 공유를 드렸어요. 아마 그 차트를 보시면 현재 위치가 어떤 위치인지 그냥 파악하실 수 있고요. 또 이 차트도 텔레그램 방, 이 지금 고정 댓글에 있는 또 더보기란에 있는 이 텔레그램 방 링크로 입장하시면 이 테더 도미넌스도 똑같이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테더 도미넌스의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제가 며칠 전에도 이 멤버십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. 이 7.19 여기를 터치하고 다시 내려올 수 있는 시나리오를 말씀드렸고, 올라타서 이 박스 안쪽으로 7.19 위쪽으로 올라오게 되면 한파 더 상승을 하면서 비트코인이 하락할 수 있다. 그런 관점을 드렸었는데, 지금 이 박스 안에 진입해서 지금 큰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는 상태예요. 보면 이 위치를 보면요, 이 두 개의 채널이 있어요. 이 핑크색 그리고 이 하늘색, 요렇게 채널이 있죠. 이 채널, 이 중간에 지금 방향을 결정하지 않은 채 지금 머무르고 있다, 그렇게 볼 수 있어요. 첫 번째로 이 좋은 시나리오를 말씀드리면 이 박스 하단 부위를 깨고 다시 이 하늘색 하락 추세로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. 테더 도미넌스는 이 비트코인과 반대로 움직이죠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상태에서 두 가지의 채널을 보면 되는데요. 좋은 시나리오는 이 하늘색 채널, 이 하락 채널로 진입을 한다. 또 이 상승 추세, 단기 상승 추세 보이시죠? 이 추세 중심 라인을 깨고 들어와서 이렇게 하단 부위를 깨고 내려가는 거죠. 이렇게 깨고 이런 식으로 저항을 받는다. 그러면 저항받고 내려간다. 이런 식의 모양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알트코인 매수 신호로 볼 수도 있어요. 깨고 내려와서 다시 테스트를 하는데 이 7.19 막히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온다라고 하면 알트코인 매수 또는 비트코인의 롱 포지션의 근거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런 저항을 맞게 되면 저항 맞고 내려가네, 로스 잡고 들어갈 수도 있는 거고요. 내가 봐놨던 이 좋은 위치에 있는 알트코인 매수 근거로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되면 첫 번째로 지금 하락해서 비트코인이 상승을 한다면 굉장히 좋은 시나리오예요. 그게 가장 좋고요. 두 번째로는 한파 더 올라오는 시나리오예요. 한파 더 올라오게 되면 7.50 이 자리 또는 7.60 이 박스 상단 부분, 이 부분까지 올 수가 있어요. 이 부분까지 터치를 하고 그 다음 움직임이 중요하다라고 봅니다. 이 7.43 이 점선 보이시죠? 이렇게 올라오더라도 아니면 올라오더라도 몸통이 밑에서 마무리되거나 첫 번째 일봉에서 약간 이렇게 뚫어주는 모양이 나오더라도 그 다음날 바로 내려오는 움직임이나 이렇게 막혔을 때는 이렇게 꼬리를 달고 다시 내려와서 저항을 받고 내려오는 움직임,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렇게 긴 꼬리가 있겠죠. 이렇게. 예, 이런 움직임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때도 이 롱 포지션의 진입 또는 알트코인을 단기적으로 매수할 수 있는 그런 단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바로 하는 것보다 사실 이 하늘색 채널 그리고 이 단기 상승 채널 여기가 완벽하게 깨졌을 때가 좀 안전해요. 처음에 말씀드렸던 움직임 있잖아요. 바로 여기서 하락을 시작했을 때 만들 수 있는 모양, 여기를 찍고 내려와서 다시 저항 맞고 내려가면서 이 하늘색 채널로 들어왔을 때 이 테더 도미넌스는 하방으로 더 내려올 수 있는 이 하락의 힘이 강해진다. 그렇다라고 하면 비트코인은 상승할 수 있는 그 상승의 에너지를 많이 빨아들일 수가 있겠죠. 지금까지는 뭐 한파 더 올려주고 내려오는 시나리오, 그리고 바로 내려오는 시나리오, 이런 지점들을 말씀드렸는데, 만약에 이제 7.50, 7.60 이 부분을 터치를 하고 완벽하게 이 7.43 이 부분을 몸통으로 뚫어주고 이 지지를 받는다? 그럼 한파 더 올릴 수도 있다. 그렇게 보셔야 돼요. 이 단기 추세, 단기 상승 추세를 뚫고 또 여기를 지금 뚫고 완전히 올라갔다라는 의미는 지금 이 밑에 있는 하락 추세를 완벽하게 벗어나고 한 단계 더 높은 이 채널로 올라간다라는 의미로 볼 수 있어요. 그 마지노선이 7.43이 몸통으로 뚫렸을 때 그러면 이 분홍색, 이 핑크색 이 채널을 완벽하게 이제 뚫는 게 되는 거고요. 그러면 이 상단 부위까지 올라올 수 있다. 그렇게 볼 수 있어요. 뭐 이 세 가지 움직임이에요. 바로 내려가는 거, 그리고 이 7.50 맞고 내려오는 거. 하지만 7.43을 몸통으로 뚫어줬을 때는 이 상단 부분까지 올라올 수 있다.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.
만약에 이 7.43이 뚫리고 상단으로 한번 테스트를 하게 되면 이때가 이제 20.3K 그리고 19.2K, 제가 중요하게 말씀드렸던 부분, 그 부분까지 내려올 수 있어 보여요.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 19K까지 위협하는 하락이 올 수 있다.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테더 도미넌스 차트를 보고 각자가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기준을 만들면 좋고요. 여러분들이 어디서 가서 비트코인 가격 안 물어봐도 됩니다. 이런 채널에서 이 채널을 뚫느냐 아니면 저항을 받고 내려가느냐 그런 움직임만 보셔도 아, 상승의 힘이 강하구나, 비트코인이 하락의 힘이 강하구나를 알 수가 있어요. 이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이 캔들의 움직임을 말씀드릴게요. 제가 이 비트코인 움직임을 말씀드릴 때 고점 부근에서 캔들이 작아지는 건 좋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쭉 올라오고 좀 작아지는 캔들이 나왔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음봉 이 캔들을 만들어냈는데 이 음봉 캔들의 몸통이 너무 작습니다. 이 캔들이 작다라는 의미는 그 상대의 캔들에게 먹힐 수 있는 거예요. 이 양봉은 음봉에게 크게 먹힐 수가 있고요. 쉽게. 이 몸통이 작기 때문에 다음 구역까지 침범이 가능한 거죠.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고, 또 어제는 이렇게 음봉으로 작은 몸통으로 마무리를 해줬어요. 뭐 비트코인도 똑같은 모습일 거예요. 지금 테더 도미넌스가 이런 모습이라면 똑같은 모습일 거고, 이 음봉은 양봉에게 쉽게 먹힐 수가 있는 거죠. 그런 의미로 볼 수 있어요. 하지만 오늘도 뭐 상승을, 이 테더 도미넌스가 상승을 하지 못하고 이렇게 몸통이 작은 양봉으로 마무리가 된다, 혹은 뭐 이런 음봉으로 마무리가 된다. 음봉으로 마무리되고 이어지는 게 가장 좋겠죠. 근데 오늘도 뭐 횡보가 길어진다 그랬을 때 이렇게 몸통이 작은 양봉으로 마무리가 됐을 때 그 다음에서 이제 큰 음봉이 출현할 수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어요. 그래서 그런 포인트로 지켜보시고요. 일단은 좀 영상이 길어지니까요. 테더 도미넌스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